어제 도내 국회의원들 후원금 모금 현황에 대해 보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이들이 지난 삼 년 동안 어떤 의정 활동을 했는지 분석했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삼 년간 국회 본회의 출석률이 가장 높았던 의원은 염동열 의원이었습니다. 출석률은 구십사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다음은 이강후 의원, 정문헌 의원 순이었습니다. 한기호 의원은 출석률이 칠십 퍼센트대로 가장 낮았습니다. 법안 대표 발의 건수는 권성동 의원이 예순일곱 건으로 가장 많았고 김기선 의원 쉰세 건, 황영철 의원 마흔두 건이었습니다. 김진태 의원은 열일곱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도내 국회의원들이 대표 발의한 법안은 삼백삼십여 건입니다. 이 중 삼십 퍼센트가량은 사실상 통과됐지만 나머지 육십 퍼센트 정도는 아직 국회에 계류 중인 상태입니다. 본회의 출석률과 법안 발의 실적은 국회의원을 평가하는 주요한 잣대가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질적 평가입니다. 본회의 통과 법안에 해당 의원이 어떤 표결을 했는지 알아보는 것은 질적 평가를 위해 반드시 살펴봐야 할 사안입니다.
국회의 최종적인 의사결정은 본회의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본회의를 통과한 법안에 대해서 개별 의원들이 찬반 기권 어떤 표결을 했는지 따져보는 것도 또 중요하겠습니다.
아홉 명의 국회의원들은 지난 삼 년간의 의정활동 중 가장 잘한 일이 무엇이냐는 취재진 질문에 대부분 지역 발전 법안을 통과시키거나 지역 관련 예산을 반영한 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의 말이 맞는지 최종 판단은 유권자가 해야 합니다. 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가 이제 일 년 남았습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